이건 여태까지 아무에게 말한 적 없는 일이다. 엄마에게도 동생에게도 친구들에게도 절대 이 사실을 알린 적이 없다. 하지만 나를 모르는 사람들에게는 왠지 마음 편하게 사실을 털어놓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이야기를 시작한다. 제발 나를 믿어줬으면 한다. 왜냐면 난 아주 끔찍한 일을 저질렀기 때문이다. 처음 내가 그걸 알게 된 건 아마 7살이나 8살쯤이다. 아직도 생생히 기억한다. 난 TV로 토요일 아침마다 하는 만화를 보고 있었고 옆으로 누워서 오른손으로 머리를 받치고 있는 자세를 하고 있었다. 그러다가 내 머리에 뭔가가 났다는 걸 알게 됐다. 오른쪽 관자놀이 근처이긴 한데 조금 더 뒤쪽에 머리카락 안쪽 두피에 말이다. 가끔 피부에 뭐가 나는 건 흔한 일이었기 때문에 난 여드름이나 딱지가 앉았다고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다. 그리고 만화 캐릭터들이 정신 사납게 뛰어다니면서 뭔가 사건을 해결하고 있을 때쯤 난 손가락으로 그걸 긁고 있었다. 그러자 피부에 있던 딱지 같은 것이 벗겨졌고 피부에 축축함이 느껴졌다. 손가락을 보니 뭔가 피나 고름 같은 것이 묻어 있었던 것 같다. 그럼에도 개의치 않고 난 손가락으로 그 부위를 계속해서 긁어서 파내기 시작했다. 왠지 시원하고 개운한 기분이 들었던 것 같다. 벌써부터 이상하게 듣지 않았으면 좋겠다. 내가 뭔가 괴상한 취미 같은 게 있어서 그런 건 아니고 뭐랄까 마사지를 받을 때랑 비슷한 느낌이랄까. 그래서 나는 계속 TV에 집중하면서도 손가락으로 계속해서 그곳을 긁었다. 뭔가가 난 곳의 주위를 손가락으로 빙빙 돌리고 있었다. 그러다가 이상한 느낌이 들었다. 머리의 상처가 아까보다 더 커진 듯한 기분이었다. 난 그제서야 머리를 긁고 있던 손가락을 자세히 살펴봤다.
피가 아니라 뭔가 투명한 액체가 묻어 있었는데 손가락을 머리에서 떼서 바라보는 몇 초 사이에 그 액체는 말라버린 듯 했다. 나는 얼른 자리에서 일어나서 잠옷 바지를 축혀 올리고 화장실로 달려가서 거울을 바라봤다. 그리고 머리카락을 헤치고 상처가 나 있는 부위를 관찰했다. 내 머리에 뭐가 난 건진 정확히 알 수는 없었는데 난 사춘기가 되면서 몸이 변해가는 과정 가운데 일부인가 하고 생각했다. 나보다 몇 살 많은 형들은 항상 몸 어디에 털이 난다느니 목소리가 굵어진다느니 하는 신체의 변화를 종종 이야기해 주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형들은 절대 어른들과는 그런 얘기를 하지는 않았다. 그래서 나는 내 몸에 그런 변화가 일어나는 거겠거니 하고 생각하며 손을 씻고 돌아와서 만화를 이어서 봤다. 그리고 몇 달이 지난 뒤에서야 그 상처에 뭔가가 더 있다는 것을 알게 됐다. 나는 가끔씩 잠이 오지 않을 때 침대에 누워서 그 상처를 긁어대는 버릇이 생겼다. 어느 날 밤에는 엄마가 새아빠랑 아래층에서 소리를 지르면서 싸우기 시작했고 난 불안한 마음에 그 상처를 더욱 후벼 파기 시작했다. 새아빠는 화가 날 때마다 항상 주먹으로 벽을 치거나 식탁을 내려치거나 그런 행동들을 해서 나와 엄마를 겁먹게 하고는 했다. 가끔 싸움이 심해지는 날이면 엄마는 나를 잠자리에 눕히면서 작은 노란색 알약 하나를 따뜻한 물과 함께 건네주고는 했다. 어릴 때부터 내가 잠들기 힘들어할 때 가끔씩 주던 약이다. 난 노란색의 투명한 알약이 희미한 불빛에 비치는 모습을 좋아했다. 그러나 그날 밤은 엄마가 내게 약을 주는 걸 잊어버린 것 같았다. 차마 싸움에 끼어들어서 약을 달라고 할 수도 없는 노릇이었다. 나는 제발 그 약을 먹고 잠들어서 얼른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다. 그리고 머리에 난 상처를 신경질적으로 긁다가 평소보다 더 강하게 후벼파기 시작했다. 축축한 액체가 새어나오는 것이 느껴졌고 아래층에서 들리는 목소리는 더욱 커지면서 날 불안하게 만들었다. 뭔가 실 같은 게 툭 하고 끊어지는 것 같은 소리가 들렸다. 이 소린 아래층에서 난 소리가 아니라 내 머리에서 난 소리였다. 머리에 나 있던 상처가 벌어지는 소리라는 걸 난 촉감으로 알게 됐다.
난 끔찍한 고통이 찾아올 거라고 예상하면서 눈을 질끈 감았지만 이상하게도 아무 느낌도 없었다. 엄마를 부를까 했지만 도저히 지금 새아빠의 모습을 마주할 용기가 나질 않았다. 그래서 난 머리를 감싸쥐고 웅크린 채 아무것도 하지 못했다. 내 손가락이 벌어진 상처를 만지기 시작했다. 조심스럽게 만져봤지만 아무런 느낌이나 통증이 없었고 결국 나는 조심스럽게 벌어진 상처 안에 손가락을 넣었다. 손가락은 생각보다 깊이 들어갔다. 손가락 한 마디 정도만 더 들어가면 뇌의 손가락이 닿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다. 이건 뭔가 잘못됐다고 생각했다. 난 내 머리에 난 상처를 이해할 순 없었지만 호기심을 이기지 못하고 손가락을 더 깊숙이 집어넣었다. 그때의 느낌을 말로 설명하긴 쉽지가 않다. 두개골을 지나서 손가락을 머릿속으로 집어넣는 느낌. 지금도 그걸 할 때의 느낌은 그때와 크게 다르지 않다. 뭔가 따뜻하고 촉촉하고 누군가의 손을 잡는 것 같은 포근한 기분이랄까. 하지만 마치 끈적한 액체에 손을 담근 것처럼 뭔가 말랑거리는 기분. 8살의 나는 호기심의 머릿속으로 손가락을 집어넣고 있었다. 그러다가 뭔가 다른 감촉을 느끼게 됐다. 딱딱하고 알갱이 같은 느낌. 난 이제 엄지손가락을 같이 집어넣어서 그 알갱이를 만져보고 있었다. 내 손가락을 넣을수록 그 상처도 거기에 맞춰서 더욱 벌어지는 것 같은 느낌이었다. 그리고 결국에 두 손가락으로 그 알갱이를 잡아서 머리 밖으로 꺼냈다. 그건 엄마가 내게 가끔 주었던 투명하고 노란 알약이었다. 다시 그 상처를 만져보니 상처는 언제 손가락을 넣었냐는 듯이 빠르게 아물고 있었다. 난 믿을 수 없는 기분으로 천천히 그 알약을 살펴보고 손가락으로 눌러봤다. 내가 꿈을 꾸고 있는 건가 하는 생각도 들었다. 알약은 곧 내 손 안에서 말랐고 난 에라 모르겠다는 생각에 그 알약을 입에 털어놓고 삼켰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난 잠이 들었다.
그건 꿈이 아니었다. 그 이후에는 내 머리의 상처에 손가락을 넣어보는데 거침이 없었고 내가 구멍에서 꺼낼 수 있는 물건은 동전이나 구슬, 사탕 따위의 물건이었다. 그때그때 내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물건, 내가 원하는 물건을 생각하면 머리의 상처가 벌어지는 느낌이 들었고 손가락을 넣으면 그걸 꺼낼 수 있었다. 가끔 친구들 앞에서 마술이라면서 그걸 보여준 적은 있지만 누구에게도 내가 그런 걸 할 수 있다고 말한 적은 없었다. 누구에게도 내가 그런 걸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지 않았다. 그리고 내가 사춘기가 되면서 꺼낼 수 있는 물건의 종류는 조금씩 달라졌다. 돌돌 말린 20달러짜리 지폐, 담배 한 개비, 한 번은 손목시계까지. 길거나 큰 물건을 꺼낼 땐 거의 주먹을 넣다시피 할 정도로 손을 깊숙이 파고 들어가 꺼내야만 했다. 인터넷을 알게 되고 성교육 같은 걸 받게 되면서 나는 이게 아무에게도 일어나지 않는 일이라는 걸 알게 됐다. 심지어 이건 초자연적인 현상에 가까웠다. 나는 아무도 할 수 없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데 그렇게 나쁜 기분을 느끼지 않았다. 무엇보다 이 능력으로 웬만한 물건들은 원하면 손에 넣을 수 있었고 용돈도 부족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학교에선 남들과 다른 아이들이 어떤 취급을 받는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난 절대 누구에게도 이걸 들키지 않으려고 했었다. 그때쯤 됐을 때 엄마와 새아빠의 싸움이 잦아지고 난폭해질수록 나는 점점 머릿속에서 담배나 100달러짜리 지폐 같은 걸 자주 꺼내게 됐다. 동생이 아끼는 목걸이를 잃어버렸을 땐 그걸 금방 머릿속에서 꺼내서 찾아줄 수 있었고 엄마가 밀린 월세를 고민할 때면 아르바이트를 했다고 핑계를 대면서 돈을 드릴 수 있었다. 한 번은 과제가 담겨있는 USB를 집에 놓고 학교에 왔는데 난 화장실에서 슬쩍 그걸 꺼낼 수 있었다. 집에 돌아와 보니 책상에 있던 USB는 없었다. 아마 내 머릿속에서 물건을 꺼내는 건 어딘가 다른 장소에 있는 물건을 가져오는 개념인 것 같다.
그걸 알게 된 후부턴 왠지 도둑질을 하는 기분이 들어서 꼭 필요할 때가 아니면 이 능력을 잘 쓰진 않았다. 언젠가 새아빠가 내게 누명을 씌우면서 혼낸 일이 있었다. 내가 자신의 지갑을 훔쳤다는 것이다. 내가 못 보던 물건들을 종종 가져오는 것도 자기 지갑에서 돈을 훔쳐 쓰는 것이라는 말도 했다. 그 말을 들었을 땐 억울했지만 아마 그 말이 맞는 것 같기도 했다. 내가 그렇게 자주 돈을 꺼냈었는데 새아빠 지갑에서도 얼마쯤은 없어진 게 아니었을까. 어느 날이었다. 그날은 새아빠가 다른 여러 가지 이유를 대면서 내게 화를 냈었다. 내가 말대꾸를 하자 새아빠는 나를 벽으로 밀쳤다. 엄마와 동생은 외출을 했기 때문에 아무도 날 지켜줄 사람이 없었다. 그는 내게 발길질을 하면서 소리를 질렀고 입에서 튀는 술 냄새가 섞인 침이 고스란히 내게 떨어졌다. 결국 새아빠는 내 멱살을 잡아다가 바닥에 내동댕이를 쳤고 바닥에 머리가 부딪히면서 난 몇 초 동안 정신을 잃었다. 이대로 있다가는 맞아 죽고 말 거라는 확신이 들었다. 난 뭔가 방법을 찾아야겠다고 생각했다. 나도 극도의 흥분 상태였기 때문에 이성적으로 생각할 수 없었다. 난 내 머리를 감싸쥐고 있던 손가락으로 머리의 상처를 후벼파기 시작했다. 아마 내가 고통에 머리를 어루만지고 있는 모습처럼 보였을 거라서 다행이었다. 물론 처음엔 말이다. 내가 결국 주저앉은 채로 주먹을 거의 다 머릿속에 넣는 모습을 보자 새아빤 당황한 표정을 지으면서 뒤로 물러났다. 난 그때를 틈타서 벌떡 일어나 도망쳤다. 그러면서 생각했다. 멈춰야 돼. 날 해칠 수 없도록 해야 돼. 필요한 걸 꺼내야 돼. 난 달리면서도 계속 생각하면서 머릿속에 구멍을 휘저었다. 살면서 머리의 상처가 이렇게 크게 벌어진 건 처음이었다. 새아빠는 뭔가 괴물을 본 듯한 모습으로 날 바라보더니 그 괴물을 죽여야겠다는 것 같은 적대심을 품고 날 쫓아오기 시작했다. 난 저만치에서 다가오는 새아빠의 모습을 보면서 계속해서 머릿속을 휘저었다. 평소와 달리 아무것도 만져지지 않았고 결국 팔목까지 머릿속으로 집어넣었다.
콰지직하는 소리가 들렸지만 내겐 아무런 고통도 없었다. 지금 내 모습이 새아빠에겐 어떻게 보일까? 새아빠는 이제 나를 완전히 죽일 기세였다. 분노가 아니라 공포감이 가득한 표정이었다. 난 다급하게 팔을 더 깊숙이 집어넣었다. 팔목을 넘겨 거의 팔꿈치까지. 도저히 물리적으로는 불가능한 일이었다. 그리고 마침내 뭔가가 내 손에 만져졌다. 물건보단 뭔가 다른 느낌의 뭔가가 손에 잡혔다. 두툼하고 커다란 것이. 난 그걸 꽉 움켜쥐었다. 뭔가 움직이는 생명체처럼 느껴졌다. 나를 향해서 다가오던 새아빠는 비명을 지르면서 그 자리에 주저앉았다. 내 손에 잡힌 게 뭔지는 알 수 없었지만 지금 나를 구해줄 물건이라는 믿음은 확실했다. 난 그걸 꺼내기 위해서 더 단단히 움켜쥐었고 새아빤 내게 계속 소리를 지르고 있었다. 그리고 난 마침내 머리에서 그 커다란 물체를 붙잡아서 단숨에 꺼냈다. 기분 나쁘고 축축한 느낌이 나를 감쌌다. 내 셔츠는 어느새 붉게 물들어 있었고 새아빠의 비명소리가 뚝 그쳤다. 난 손에 들고 있던 걸 확인한 뒤에 소스라치게 놀라서 그걸 바닥에 던져버렸다. 그것은 움직임을 멈추고 검붉게 변해갔다. 심장. 그것은 심장이었다. 더 정확히 말하자면 새아빠의 심장. 난 그 심장을 내버려둘 용기가 나지 않아서 그걸 들고 숲속으로 달렸다. 그리고 제발 산짐승의 먹이가 되길 바라면서 그걸 풀숲 안에 던져두었다. 난 옷을 갈아입고 한참이 지나서 집으로 돌아왔다. 예상대로 집안은 한바탕 뒤집혀 있었고 난 경찰에게 새아빠에게 매를 맞다가 도망쳐서 그 다음 일은 모른다고 말했다. 후에 경찰과 의사들은 새아빠를 부검한 뒤 상당히 당황했던 것 같다. 이해할 수 없는 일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나는 용의선상에서 벗어났다.
내 일상이 이전과 같이 돌아갔으면 좋겠지만 아마 그건 어려운 일일 것 같다. 아무리 잊으려고 해도 내가 무슨 일을 벌였는지 잊을 수가 없다. 그리고 이제 내 머릿속의 상처를 헤집는 일도 두렵다. 그래도 한 가지는 확실하다. 나는 머릿속에서 정말로 내가 원하는 것을 꺼낼 수 있다는 걸.